네, 오늘은 느헤미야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이 여시고 지키신다, 하나님의 손이 여시고 지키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방콕에 가면요, 사톤 유니크 타워라는 빌딩이 있는데요. 이 빌딩이 굉장히 유명한 빌딩입니다. 1990년대에 경제 상황이 너무 좋을 때 대형 빌딩으로 지었는데요. 우리 사진 준비되었으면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나 크게 멋지게 화려하게 이 빌딩을 짓게 됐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제 위기가 오게 되었고요. 모든 공사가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내부가 지금 어떻게 남아있냐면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요. 안에 한번 사진 보여주실까요? 네, 지금 안에 가면요, 유리창도 없고 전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방치돼 있는, 그래서 관광객들에게 별명이 뭐냐면 유령 빌딩이에요. 유령 호텔이에요. 그냥 유령 건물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이 왜 그렇게 방치됐느냐? 짓다가 멈췄을 때 그 이후에 다시 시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빌딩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우리가 살다 보면 다시 시작하는 것이 참 어려워요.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늘 기분이 좋고 새로운 에너지를 갖고 언제나 늘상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다시 시작하는 것, 했던 운동, 끊었던 운동을 다시 하는 것, 그리고 끊어졌던 관계를 다시 잇는 것, 그리고 놓았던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것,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것에는 지금까지 지나왔던 모든 기간들을 회복해야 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에너지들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더 어렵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다시 시작하기보다 멈춘 채 그대로 방치한 채 머물기를 선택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같이 읽었던 바로 이 예루살렘의 성벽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지으려는 여러 시도가 있었어요. 그러나 주변과 내부와 여러 곳곳에서 지속적인 반대가 계속됩니다. 지으려는 시도가, 노력이 있었는데 한 번, 두 번 끊어지게 되고 결국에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이제는 지을 엄두를 낼 수 없는 그대로 멈춰진 상태로 지나게 돼요. 무려 몇 년 동안? 90년 이상 동안. 그 성벽을 다시 시작하고 다시 짓지 못한 채 90년 이상 방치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 성벽을 다시 짓겠다고 작정을 해요. 그러면서 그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90년 동안 누구도 해야 돼 다짐만 했던 바로 그 일을 다시 착수했고 무려 52일 만에 그 성벽을 그가 짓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말씀은 특별히 2장에서 그렇다면 90년 동안 방치되었던 그 일, 누구도 다시 시작할 수 없었던 그 일을 어떻게 느헤미야가 다시 시작할 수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한다. 끝마치게 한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내 삶 가운데 내 노력과 내 결단으로 다시 시작할 수 없어요. 그러나 느헤미야가 붙잡았던 거 딱 하나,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할 때 다시 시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할 때 끝마칠 수 없는 일들을 마칠 수 있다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이 삶 가운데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회복해야 되는데 다짐만 하는 영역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경험했던 이 하나님의 손길의 도우심과 붙드심과 끝마치게 하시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느헤미야가 이 하나님의 손길을 어떻게 확신하고 경험했냐는 거예요. 먼저 말씀은 우리에게 첫 번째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인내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고백할까요? 시작. 하나님의 역사는, 한 번만 더요. 시작. 하나님의 역사는 인내로 시작된다. 우리 지난주에 느헤미야서 1장 말씀을 들은 성도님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자기의 동생 또 하나니로부터 성벽이 무너졌고 불탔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변화되고 바뀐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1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기슬르월에 11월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2장 1절 말씀 보니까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본문 2장 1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무슨 월이래요? 니산월이래요. 이 니산월은 3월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한 게 11월이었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3월까지 아무런 일도 아무런 변화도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심정 가운데서 하루하루가 피 마르는 것 같았을 것 같아요. 지금 내 동족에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들이 성벽이 무너져서 이제 공격받으면 사라질 수 있는 위기인데 빨리 가야 되는데 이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 무려 4개월 동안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느헤미야는요, 그 사실을, 그 4달 동안의 기간들을 그냥 흘려보낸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그는 인내했다.
인내했다는 거예요. 인내했다는 건요, 그냥 참고 견디는 게 아니에요. 인내한다는 성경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인내는 바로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과 의지를 정렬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과 내 의지를 정렬시키는 거예요. 내 때는, 내 방법은 지금이고 이렇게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정렬시키는 시간이 뭐라고요? 그것이 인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 살면서 한번 후회되는 일들 두세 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대부분들이 어떤 순간이냐면 바로 내가 너무 빨랐던 때예요. 내가 너무 몰랐던 때예요. 내가 너무 준비되지 않았고 그저 내 열심과 내 본능 따라서 앞서 걷는 순간이 후회하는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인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내 방법과 내 뜻이 일치되는 시간이 바로 인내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내 뜻이 여기 있어요. 그런데 기다림의 시간들을 통해서 점점점 이 간극이 가까워져요. 그래서 뭐만 남아요? 주님의 뜻만 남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요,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기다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1장 6절 말씀을 보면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정말로 특이한 한 단어를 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틀을 더 어떻게 하셨다고요? 유하시고. 여기서 이틀을 더 유했다라는 단어가 그리스어로 메노라는 단어예요. 메노. 근데 이 메노라는 단어에는 무슨 뜻이 있냐면요, 견디다, 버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게 됐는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거예요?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이미 떠난 거예요. 이미 그곳을 향해 떠났지만 예수님께서 마음 붙잡고 그 자리 가운데 버티고 계셨다는 거예요. 왜요? 왜 그 순간에 인내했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은 나사로를 살리는 일이 아니라, 나사로를 단순히 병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는 더 나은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도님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서 기다림 가운데, 기다림의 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인내의 마지막 가운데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무려 4달 동안 보이는 것, 잡히는 것 없는 동안 인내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열어주세요. 뭘 열어주세요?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가 쓸 수 있는 재물들을 열어주시는 일이 그 이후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28장 16절 말씀은 늘 조급하고 쫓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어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어떻게 되지 않는다고요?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 우리 성도님들 다급하신 분 계십니까? 우리 자녀 때문에 다급하고 내 앞이 보이지 않아 다급하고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잡아 주십시오. 성전 건축이 조금도 지체함 없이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처럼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녀와 가정을 붙잡고 계셔서 우리 삶 가운데 조급함에 환경에 이끌리지 않도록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자꾸만 쫓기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늦은 것 같다 생각되는 그 자리 가운데서 다시 한번 이 성전 건축을 실수 없이 인도하신 그 선하신 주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분주함과 조급함이 내려놓아지는 은혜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을 붙잡고 인내하는 인내의 끝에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제 말씀은 이어서 얘기를 해요. 이제 인내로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져요. 기다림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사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느헤미야의 삶 가운데서 상황들이 하나 둘씩 열리기 시작하는데 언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느냐? 바로 담대한 발걸음을 하나님의 손이 여신다는 사실이에요. 같이 한번 고백할까요? 시작. 담대한 발걸음을 하나님의 손이 여신다. 어떤 발걸음이요? 담대한 발걸음이에요. 이제 드디어 기다림이 끝나고 어느 한 날이 이르렀는데 니산월 어느 날이었어요. 왕 앞에서 이제 포도주 시중을 들고 있는데 갑자기 왕이 질문합니다. 네 수심이 왜 그렇게 좋지 않냐? 병든 것도 아닌데 왜 유독 다른 날과 다르게 네 표정이 좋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사람의 생명과 미래가 전체로 달린 일이었어요. 당시에는요, 왕을 기분 좋게, 왕을 그 마음에 편하게 하지 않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모두 다 제하여 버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얼굴 표정이 안 좋아요? 직책을 그냥 잃습니다. 얼굴 표정이 안 좋아요? 수심이 있어요? 바로 그 자리에 끌려가서 사형틀에 가도 아무런 이유가 없는 시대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상황 가운데서 느헤미야가 너무 담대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무엇을 얘기하느냐면 내 조상의 묘실이 있는 성읍들이 황폐해졌고 성문들이 불탔습니다. 자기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뭐라고 얘기냐면 그곳이 다 불탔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강 서쪽으로 갈 수 있는 통행증을 주시고 특별히 성벽과 성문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나무를 쓸 수 있도록 산림 담당자에게 편지를 써 주십시오. 자신의 생명이 일각에 달려있는 상황 가운데 담대하게 상황을 말할 뿐만 아니라 뭐까지 얘기해요? 요청하는 곳까지 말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우린 물어야 되죠. 아니, 느헤미야가 왜 갑자기 그렇게 담대해졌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느헤미야가 담대했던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뭐라고요? 묵도하고. 거기에 펜 있으면 줄을 치세요. 묵도했대요. 여기서 묵도했다는 것은 잠깐 기도했다는 뜻인데요, 이거 좀 전문적인 용어로 설명하면 이겁니다. 들어보셨습니까? 화살기도. 화살기도예요. 화살기도. 내 상황이 너무 급박해서 하나님께 마치 화살을 쏘듯이 하나님 이것이에요, 도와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열어주세요, 즉시 하나님께 화살을 내보내듯 기도했는데 그것보다 더 빠른, 더 큰 예상치 않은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내 상황이 다급할 때, 내 상황이 너무 급할 때 온전한 기도 문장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화살 기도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데요, 제가 미국에서 사역할 때 이 제가 있었던 그 미국 주가 멕시코와 맞닿아 있었던 주였어요. 그래서 선교 여행을 어디로 갔냐면 멕시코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성도님들 이제 모시고 차에 태우고 이제 선교를 가게 됐는데요, 미국에서 멕시코 넘어갈 때가 완전히 딴판입니다. 미국은요, 완전히 이제 그 멕시코 접경 지역에 가면 무슨 막 스페인식 건물에 막 유럽 건물에 너무 화려해요. 너무 멋집니다. 그런데 멕시코의 국경을 딱 통과하자마자 도로가 없어요. 그냥 무법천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막 사람들이 경찰복 입고 막 차를 세우고 돈 달라 그러는데 다 사기꾼이에요. 그러니까 뭐 완전히 전혀 다른 세상이에요. 딱 국경을 넘었는데요, 제 앞에 차가 통과하고 제가 운전하고 갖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에 있었던 국경 지키는 군인들이 저를 잡았어요. 차를 딱 세우더라고요. 그러면서 트렁크를 딱 열고 짐을 수색하는데요, 그때 한 가지 사건이 생겼어요. 뭐냐? 이제 짐을 막 빨리 정리하다 보니까 제 앞차에 치과 의사를 하시던 집사님이 있었는데 그 차에 짐을 실어야 되는데 제 차에 얘기도 안 하고 그 치과 용품을 제 차에다 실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이게 은색 반짝반짝 하는데 막 게이지가 있고 막 입구도 있는데 누가 봐도 이건 영락없이 폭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거 열어봐 하고 딱 열었는데 막 은색 반짝반짝하죠. 막 게이지 있죠. 막 숫자 올라가니까 이거 뭐냐고 설명하라는 거예요. 저는 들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무전을 친 거예요. 야, 여기 이상한 거 있다, 와라. 한 명, 두 명 사람들이 제 주변을 감싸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거를 설명해야 되는데 저는 그 집사님이 제 차에 실은 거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눈앞이 캄캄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 머릿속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MBC 뉴스에서 한인 목회자 폭탄을 가지고 멕시코를 넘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그 잠깐 순간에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상황, 이 극박한 상황을 열어주십시오. 근데 제 머릿속에요, 잠깐 생각이 떠올랐는데, 제가 초등학교 전도사 할 때 애들 학교 앞에 가가지고 풍선 불어주고 묶어줬던 게 생각이 문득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설명했냐? 아, 이거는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 멕시코 애들 풍선 주려고 내가 갖고 온 거다. 근데요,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저를 안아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멕시코 아이들을 사랑해줘서 고맙대요. 빨리 가서 풍선 만들어주래요. 그리고 들어간 거예요. 제가 운전을 하면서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너무 상황이 급박해갖고 이거 큰일이 날 수 있는데, 그때 했던 게 뭐예요? 그냥 화살기도처럼 하나님께 날린 거예요. 도와주십시오, 열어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보고 듣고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 마찬가지예요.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도요, 갑자기 답해야 될 때, 갑자기 예상치 않은 일들을 들었을 때, 갑자기 내 삶이 흔들릴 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화살기도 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마음 지켜주십시오. 할 수 있는 말을 내 입술 가운데 허락해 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응답이 그곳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하나님을 향한 화살 기도를 통해서 그 마음이 담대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 보니까요, 느헤미야가 기도만 해서 담대했다 얘기하지 않아요. 말씀은 느헤미야가 담대했던 또 다른 이유를 제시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철저한 계획과 준비. 철저한 준비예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요, 느헤미야는요, 왕이 그럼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얘기하자 마치 이때를 위해서 준비했던 것처럼 줄줄 읽기 시작합니다. 강서쪽을 향한 통행증을 주시고, 지금 살림을 담당하고 있는 아삽에게 편지를 써주시고, 모든 것들을 향한 준비와 계획이 완료돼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상황 가운데 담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잊지 마십시오. 기도 없는 담대함은 무모함이에요. 그리고 준비 없는 담대함은 교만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준비가 만날 때 우리는 마주하는 환경 가운데서 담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느헤미야는요, 기도만 한 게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했어요. 그랬더니 자신이 마주하는 상황 가운데서, 예상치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고 그가 담대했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씀은 중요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한 담대한 발걸음, 특별히 기도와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그가 담대하게 행동했을 때 거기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 바로 하나님의 손길을 이렇게 놀랍게 선언해요. 바로 느헤미야 2장 8절 말씀입니다. 같이 볼까요? 느헤미야 2장 8절입니다. 시작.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뭐가 도우셨대요? 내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그 삶을 인도했대요. 그래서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하며 행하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세요. 그래서 말씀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90년 동안 무너졌던 성벽이 다시 쌓아질 수 없는데 다시 쌓아졌어요. 그것은 느헤미야나 백성들의 손이 쌓은 것이 아니라 누구 손으로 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으로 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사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 하시는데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필요한 것, 쓸 것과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것 가운데 충원돼야 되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도 우리 성도님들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일에 앞서서 기도로 앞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작정 마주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준비로 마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마음도 열어주시고 내가 마주한 환경도 열어주시고 묶인 것들은 풀어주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 하시는데 반대가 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반대를 바로 사명 붙잡고 승리하라는 겁니다. 직면하는 반대에 사명으로 답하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고백할까요? 시작. 직면하는 반대에 사명으로 답하라. 이제 느헤미야가 왕의 호의를 입습니다. 그래, 너 뭐 필요하니? 저는요, 나무도 필요하고 통행증도 필요해요. 모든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걸어갔으면 평탄한 길, 모두 다 준비 없는 그런 길을 걸어갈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 순간 경험한 게 반대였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무슨 일이 가장 먼저 일어나는지 압니까? 바로 반대와 힘들게 하는 일을 직면하게 됐다는 거예요. 말씀 10절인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자, 은혜가 시작되는 순간 반대가 시작돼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순간 막힘이 시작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도님들이요, 내 삶 가운데 가로막힘이 있다고 해서 원하시지 않는가, 반대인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기도하고 집중하고 뜻한 바 가운데서 반대를 직면하게 되거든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될 때 반대가 시작될 수 있음을 또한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6장 9절 말씀을 보니까 바울 역시도 선교할 때 그 마음 가운데 이 마음을 가지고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9절 말씀이에요. 같이 볼까요? 시작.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뭐가 많았대요? 대적하는 자가 많았대요. 하나님이 선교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제 하나님 응답해 주셨다, 선교의 문을 열어주셨다, 이 좋은 고백으로 끝날 것 같은데 제일 먼저 뭘 마주했대요? 반대와 시련을 마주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반대했던 사람의 두 사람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를 읽을 때까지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누구냐 한번 따라할까요? 산발랏과 도비야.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우리 삶 가운데 마주하는 문제를 영적으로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산발랏은요, 군대 장관이었기 때문에 외부의 어려움과 시험을 뜻해요. 그런데 도비야는 바로 그 그룹 안에서 지혜를 담당하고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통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도비야는 무엇을 상징하냐? 내가 만나게 되는 내 마음 가운데 내면적 어려움, 내면의 시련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 우리가 믿음 생활, 우리가 새로운 시작 반드시 시작하게 되면 이 산발랏과 도비야, 외적인 문제와 내적인 문제를 반드시 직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계속 흔들어 놓는 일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러면 이런 흔들어 놓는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답할 수 있느냐? 바로 사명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명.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흔들어 놓고 이제 작정하고 괴롭히기로 작정하는데 이미 그들의 고백을 통해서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를 답을 다 주고 있어요. 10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본문 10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지금 느헤미야를 가리켜서 뭐라고 부릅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 이스라엘을 부흥시키는 사람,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사람이라고 바로 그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거예요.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 역시 마찬가지예요. 마음이 툭 하고 끊어지는 것 같고 예상치 않는 내 삶을 자꾸만 흔들어 놓는 일이 일어날 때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예요. 무마시킬 수 있는 일은 사명을 붙잡는 거예요. 산발랏과 도비야가 찾아올 때 나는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는 사람이야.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사람이야. 이걸 붙잡았던 것처럼 가정의 문제가 있습니까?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까? 나는 반드시 기도로 세워야 하는 기도의 어머니야. 이들을 책임져야 되는 영적인 제사장 아버지야. 이 사명이 있을 때 외적 내적 어려움을 잠잠케 하고 끝까지 그 사명을 완수하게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00여 년 전에 프랑스에서 혁명 당시에 루이 16세와 마리 앙뚜아네트를 처형할 때 그 자녀였던 어린 아들 루이 샤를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 아들은 처형을 안 하고 제일 비참하게 죽게 하려고 이 혁명 대원들이 데리고 다녔대요. 그래서 제일 으쓱한데 제일 더러운 데 가서 너 더 이상 왕 아니야. 너 왕의 자녀 아니야. 너 왕의 가문 아니야. 그러면서 뒷골목에서 쓰는 욕, 뒷골목에서 쓰는 쓰레기 같은 말 계속적으로 들려주고 이야기하게 했대요. 그러니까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 샤를이라는 그 왕자가요, 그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나는 프랑스 왕자다. 그런 말을 내 입에 차마 담을 수가 없다. 계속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환경은요, 왕자 아니에요. 몰락한 겁니다. 그런데 환경이 바뀐 상황에서도 이 프랑스 왕자라는 중심만은 빼앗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가 이 세상 살아갈 때도요, 자꾸만 흔들어 놓는 일들이 생겨요. 그런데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예요. 분명한 사명의식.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가정을 중수할 기도의 어머니다. 살려낼 아버지다. 교회의 담당자다. 교회의 직분자다. 교회의 목사다. 끝까지 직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붙잡을 때 나를 흔들어 놓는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오늘 말씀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사명을 붙잡고 걸어갔더니요, 느헤미야에게 일어났던 엄청난 일을 다니엘서가 미리 예견하고 있었어요. 다니엘서 9장 25절 말씀인데요, 중요하니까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5절이에요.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지날 것이요. 잘 보십시오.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이 다니엘이 훨씬 이전에, 지금 느헤미야가 이 사역하기 훨씬 이전에 한 가지 예언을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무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곤란한 동안에 성전을 짓는 이가 나올 것이고 기름 붓는 왕을 그가 예비하게 될 것이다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요, 느헤미야는요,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보여준 적도 예언을 들은 적도 없어요. 그냥 삶에서 내 상황에서 마주했을 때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들었던 그 말씀을 마음에 잘 수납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보여주신 현실 가운데서 믿음으로 이 성벽을 잘 세우겠다 다짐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이뤄낸 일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하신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심의 약속을 이루는, 주님의 영광을 이루는 일을 그가 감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동일해요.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귀에 들리는 게 없어요. 그런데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뿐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주의 영광을 위해 산다. 나는 주의 영광을 위해 산다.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번 한 주도 살아갈 때 들리는 이야기들과 마주하는 힘든 어려운 때에서도 다시 한번 능력의 하나님의 손이 내 삶을 붙잡고 계심을 확신하여 닫힌 것들은 열리게 되고 묶인 것들은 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놀랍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